거미는 현명하다고요. 그래서 거미가 나오는 타이밍에서 어수선한데 그냥 해야지. 거미가, 잠깐만요. 거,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그 하우스라든가 아니면 주택 살충제를 치려고 하는데 타이밍 잡기 애매할 때 있잖아요. 저는 그때 거미 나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그래. 물고기도 마찬가지고 일반 벌레라든가 모기도 마찬가지고 아무 때나 안 나타났잖아요. 걔네들 나타나는 시즌하고 온도는 우리보다 걔네가 더 잘 알아. 그럼 거미가 지금 나와가지고 거미줄을 물론 치는 애들도 있겠지만 우리가 가만 보시면 발생 빈도가 거미줄이 하우스에 막 끝에 거미줄이 펴질 때가 언제냐면은 대부분 잘 생각하면은 유월에서 칠, 팔월이에요. 습하고 온도 올라갈 때. 그러면 걔네들이 미리 잠복을 해서 쳐놓은 타이밍이 온갖 해충 포함해서 벌레가 왔다 갔다 많이 할 때거든요. 그래서 응애약을 제가 예전에 초창기에 응애약을 타이밍을 잡을 때, 그러니까 지금 어제도 문자 주신 분도 그렇고 한 일주일 전에도 그렇고 십 년 한 매니아들도 응애라고 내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그 영상 보여주고 많이 잠잠해진 건 맞거든요. 응애 아니라고 했을 때. 왜냐하면 응애약을 일반 농약 기준으로 먼저 잘못 쳐버리면 내성이 세요. 응이 진짜 안 죽어. 그래서 응애가 적당히 들어올 때 한 번에 쳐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저는 거미 나올 때라고 말씀을 드려. 거미를 죽이라는 게 아니라. 근데 원래 응애가 거미 강이에요. 그러니까 거미라고 할 수는 없는데 족보로 따지면 거미야. 거미줄 치는 형태도 비슷하고, 응애약 살포 타이밍을 저는 어떻게 했냐면 하우스에서 거미줄이 나타나는 시즌에 집중을 해요. 근데 문제가 어디서 문제가 나타나냐면 그때가 뜨겁고 습해. 그래서 잘못하면은 그거 기다리다가 작살을 내.
애가, 애들이 다 가는 거지.
그죠, 그죠. 뜨거울 때라. 그래서 그런 거 판단은 본인들이 요령껏 하시는 건데, 지금은 나오는 게 거미, 그 응애일 수도 있는데, 그 응애가 아니라 햇빛이라든가 아니면은 얘네들 성장을 하면서요. 잘 보시면은 요 큐티클층 맨 위에 그 표피 있는데 막에 빛이 딱 따면서 태우는 적이 은근히 많아. 그 다음에 이제 김, 김제인가 거기가?
그런, 그런 게가 더러 있어. 아, 이서, 이서, 이서.
김제. 김제 그 농진청 그 연구사님 제가 직접 들고 가서 저기 했을 때도 거기에서도 잿빛곰팡이, 곰팡이 균이라보다는 잡균의 형태도 나온 게 있어요. 그래서 깨알 같은 반점이 그 어떠한 곰팡이 균이다라고 말씀드리기도 애매한데, 대부분 아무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응애라면은 응애가 보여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작년에 진짜 약 안 쳤을 때, 약을 안 치고 만약에 넘어갔을 때는 겨울에도 나타나요. 그게 지금 나타날 수는 있어. 근데 대부분 나타나 응애라고 하는 게 대부분 일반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어제도 저녁에 문자 와서 여기 반점 찍혀 있으면 보이나? 다 응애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응애 패턴은 이 위에서 안 나타나.
착각하는 거네, 그럼.
오해한 거지. 착각이다, 오해. 왜냐하면 검은 반점 물어보니까 그 사장님도 다 응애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근데 응애가 하우스 적어도 대, 밑에 김해라든가 예를 들어서 부산 쪽까지는 모르겠어요. 여기보다는 온도가 더 올라가는 거 사실이니까. 바닷바람은 습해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적어도 충청도 전후라면은 전라도 광주까지도, 광주에서 파주 거까지도 거의 대부분 유월 전, 유월에서 칠월 넘어가면서 많이 생긴다고 생각하셔도 돼. 그 다음에 요게 그때 고온 다습일 때 사이클이 빨라져.
장마하고 겹친다는 얘기네.
그렇죠. 그럴 때, 그래서 잘 보시면은 그때 거미가 엄청 많이 나와. 그래서 약을 주는 타이밍에서 내가 너무 일찍 쳐도 얘네들이 없, 이게 제 얘기는 그거예요. 우리가 그물을 바닷가에 그냥 담가 놓고 해서 기다리는 것도 있지만 물고기가 지나가는 때를 보는 거잖아요. 그거를 거미가 안다고.
뒷목에다 쳐야 되니.
그렇죠. 거미는 이 해충이 요, 요맘때 많이 나타나올 때 걔네들이 나오지 어느 거미가 미리 치는 건 없어. 물론 가끔 생기는 거는 그 중에서 희한한 것도 잡아먹는 애들이 생길 수는 있는데, 우리가 대체적으로 하우스에 보면은 형광등 밑이라든가 전체적으로 크게 생길 때는 대부분 장마 전후에 많이 생겨요. 근데 말씀드렸지만 그때 약을 잘못 쳤다가는 오히려 핑크장 말 듣고 거미 나올 때 쳤는데 거, 거미는커녕 얘네 잡을 수가 있어. 근데 아무튼 발생 빈도는 그때 높다는 거고, 그래서 제가 삼육구, 삼육구를 왜 했냐면 유월 전후가 길게는 오월부터 해당이 돼요. 그러면은 지금 조금 습하고 온도가 올라가면 요 밑에서 응애가 땅에 응애, 주로 응애가 발생하는 시점은 위일 수도 있는데, 그리고 옛날에 제가 두들레야 기가 막힌 응애, 그것도 그 나중에 얘기해야 되겠다. 그 응애는 위에 생기는 응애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대부분은 아래에 생겨. 아래에 생겨. 요 지제부에 목대 딱 박히는 부분 여기서 생겨요. 그래서 예전 영상 보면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응애 한 번에 알아낼 수 있는 법이 하엽 떼 보면 안다고 했어요. 하엽을 딱 띄면 여기 보시면 요거 보세요. 요거 반점. 응애 같아요?
이게 이런 걸 보고 오해한다는 얘기네.
이게 응애가 아니야. 이 지금 이게 영상이 안 나올 건데,
아니, 그러니까. 근데 그걸 보고 오해를 할 수가 있다는
그쵸, 그쵸. 이거 응애 아니고요. 요런 패턴은 아니고 응애 패턴은 아래부터 하는 거 맞아요. 점점 타고 올라가는데 요 반점의 패턴이 조금 촘촘해. 그 다음에 특징이 어떻게 있냐면 식물이 시름시름 아는 느낌이 있어요. 좀 들펴져. 그, 어.
삐뚤삐뚤해진다는
그리고 심할 때는 눈에도 보여. 아무튼 그 시점이 지금보다는 최하 유월에서 한 칠월 전후다. 그, 그 전후다.
장마 막 하기 전에 왔.
그 전후나 또는 그 이후. 그런데 애매, 그때는 고온기에는 애매하니까 제가 그래서 삼육구, 삼육구에서 유월 전후를 선택을 한 게 응애를 잡으려고 유월을 선택한 것도 맞아요. 근데 그때는 요령껏 하시는 거고, 약을 치더라도 밑에 위주로 치고. 그런데 가끔 또 응애라고 하는 게 앞뒤로 패턴은 응애 패턴인데 얘가 지금 이반전 말고요, 쑥 자라면서 밑에서 여기에서 막 깨알 같은 게 생긴 적이 있어요. 그건 응애는 맞아요. 그런데 제가 뭐라고 얘기하면 과거형이라고 그래.
똥 싸고 지나갔구나.
똥 쌌다기보다는 내가, 그러니까 제가 친환경 자재 장점이 얻어 걸린다고 했잖아요. 깍지약을 치려고 했는데 얘네가 요 안에 어렸을 때 약충일 때 우리 눈에 안, 응애가 심할 때는 보이는데 진짜 작으면 안 보이거든요. 그때 얻어서 걸린 거지. 그럼 얘네는 연락이 어디서 씹어먹고 있다가 뭔가 들어와서 다 죽었어. 그러면 그게 여기 안에서 그 상처가 있다가 요렇게 있다가 부피 성장을 하고 요 물을 주고 돼서 사이즈가 커지잖아요. 부피 성장을 하면서 얘가 돌출이 된 거야.
이제 따라 나오니.
특히 아이보리, 그 다음에 예전에, 지금은 제 거 영상 보고 많이 퍼져서 그 얘기 안 나오는데, 온슬로우 하얀 애들, 하얗고 노란 그런 애들이 아랫부분에 응애 패턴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걱정하지 마실, 그게 대부분 사월 달하고 오월 달에 잘 나타나. 왜냐면 우리가 겨울에 물을 안 주다가 물을 주면 부피 성장을 하니까 자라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 있던 상처가 이렇게 늘어나면서 앞으로 이렇게 자라면서 내 눈에 보이니까 어 이거는 옛날에 핑크장갑 아저씨가 얘기했던 응애 맞다 해서 약을 쳐대는데, 제 얘기는 그거지. 너무 일찍 쳐대봤자 수고로움만 생기니까. 아직 우리가 하우스 절대, 집은 더 늦을 거예요. 하우스는 고온다습이 빨리 오니까 집은 더 늦어. 그래서 제 생각은 유월달 전후로 한번 흠뻑 주시는 것도 좋아. 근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백날 쳐봤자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만약에 응애가 우리 눈 앞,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게 묻어 있다면, 그래서 퐁당퐁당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음, 그래서 저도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있을 수가 있으니까, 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요게 건조된 상태에서 물에 담거나 약물에 담그면 혹시 눈 안, 안 보이는 약충들이 죽어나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나중에 얘가 자리 잡으면 못 치잖아요. 그래서 그 피해를 막을 수가 있다는 거지. 아무튼 지금은 응애 시즌은 아니야.
이게, 이게 심어 놓으면은 우리가 아무리 약을 해도 음, 저게 퐁당퐁당만은 못해.
힘드니까. 힘드니까. 그래서 응애가 발달이 많이 되면 원래 응애는 살비제라고 해서 전문 농약이 따로 있어요. 근데 제가 여태까지 그 두들레아도 거의 제가 그 노응애, 노응애라고 거의 최초 발견했을 거야. 근데 뭐 최초 발견했다고 누가 상 주는 것도 아니고, 그때 연구사님한테 가서, 그러니까 이게 씹어먹은 패턴의 흔적을 보면은 두부를 베어먹은 거 보면은 저거 사과가 베어먹었는지 자라가 베어먹었는지 알죠?
거북이가 베어는 알잖아요. 잎 흔적 보고. 마찬가지로 잎만 봐도 일반 해충이 그 응애나 뭐나 다른 그 해충이 다육이에도 생기고 사과에도 생기고 호박에도 생긴다고 쳤을 때 베어먹은 흔적, 흡즙이라고 침을 딱 박아서 빨아먹은 흔적하고 그 이후에 나타나는 증상 가지고 판단이 가능해요. 어떤 게 얘를 먹었을까. 그래서 예전에 연구사님한테 그때 두들레아가 녹응애가 심하거든요. 그때 저는 그거를 이상하게 터진, 새카맣게 막 이상하게 터지는 증세가 나왔을 때 다들 살균제 쳤다고. 근데 저는 그 패턴을 보고 이거 응애약 쳐야 된다. 그렇게 해갖고 옛날 영상 보시면은, 영상에 있고 카페 자료 보시면은 제가 그, 그때는 전원생활이라고 있었어요. 저희 집에서 저기 많이 유행했던 거 약재가. 지금 톡가가고 제가 응칠이나 첨청 저거 하시라 말씀드리잖아요. 그거를 제가 두들레아를 이렇게 담근 게 영상이 있어요. 그게. 그게 이제 두드리도 응애가 많이 생겨. 아무튼 결론은 뭐냐면, 제가 만약에 뭐 마당에서 키우든가 아니면 하우스라든가 일반적인 상황에서 살충제를 조금 광범위하게, 물론 그 벌레라는 게 지나가다가 잠깐 들린 애를 우리가 기겁해서 놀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은 해충이 아닌 것도 많아.
예.
아무튼 싸잡아 가지고 이거를 해결을 하려면 최소한 유월 달까지는 기다려주는 게 현실적이고, 그죠?
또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야 돼요.
지금 발생하는 거는 응애가 아니고 일반적으로 햇빛에 타거나 그런 증세일 확률이 더 높다. 그렇게까지는 말씀드리는 거죠. 아무튼 거미는 잡는 게 아니고, 거미를 저희는 위에, 위에 쪽에 그 천장에 나중에 오시면 팬이라든가 형광등에는 거미 제가 잘, 거미줄 제거 잘 안 해요.
그런데 또 이렇게 그 형광등하고 이게 환풍기 밑에는 거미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죠? 많이 생기는데 그쪽이 딱 그, 왜냐면 걔네가 아까도 말씀드린 포식자들이잖아요.
왔다 갔다 날라다니.
나방이 형광등 주위에 오니까 얘네들이 알아서 어, 니네 올 때 됐지. 나 이, 이때쯤에 그물을 펼칠 거야. 똑같아. 어부들이 왜 어군 탐지기 보고 고기 잡듯이. 거미는 현명하다고요. 그래서 거미가 나오는 타이밍에서 집에 거미줄이 많으면 지저분한데 냅두자는 소리는 아닌데, 그래도 야외라든가 그런 환경에서는 위에 있는 거미는 놔둬서 그쪽으로 나방이 잡히게, 나방이라든가 해충이 잡히게, 그리고 내가 약재를 식물에 그 살포할 타이밍도 판단이 잘 안 쓴다 싶으면 우리 집 주위에 거미줄이 좀 많이 생겼다, 그럴 때 약을 치는 게 제일 좀 효과적이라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갖고 저한테도 항상 사장님 응애요 하면은 지금 물어오면은 제가 묻지도 따지도 않고 아니에요 라고 딱 단정을 해버리고, 어저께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옛날 영상 보여주면서 어 사장님 응애 아니네, 그 패턴이 비슷하다고. 그럼 제가 그러지, 혹시 모르니까 사진 한번 찍어서 보내주시라고 앞뒤로. 예, 그러면은 혹시 모르니까 그런 식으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지. 아무튼 거미는 웬만하면 일부러 잡지 말고 익충에 익충, 사람을 기준으로 해충 같은 애들을 잡아주니까 익충이고, 다만 이 응애는 거미하고의 먼 친척 관계도 되니까 그 특성을 이용해서 약재를 친환경 자재를 살포하실 때는 세게 치시는 게 좋아요. 튀어나가듯이 첫 해는 밑에 특히 요 아랫부분을 노즐을 밑으로 해서 세게 쳐나가듯이 하시고, 그 다음 마무리는 안개 분사라는 게 효과적이고 두 번에서 세 번은 하셔야 돼요. 근데 친환경 자재로 잡혀요.
그래서 얘기하셨잖아요. 열심히 밑에 그 줄기까지 흘려주고 막 이렇게
그쵸, 그쵸. 대부분 그 전에 영상에서는 다들 위에서만 쳤지 저처럼 밑에서 알려준 별로 없었어.
이게 지나가면서 주는 거나 마찬가지.
그래서 그 의미가 없어요.
이게 이게 서너 번 이렇게 하는 거.
어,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실용농업 기준에서 실용농업을 백 퍼센트 하자는 건 아닌데, 그 현실 실용 일반 농업에서 한 거를 저는 매니아들하고 우리한테 맞는, 맞고 유리한 거를 제가 적용을 한 거지, 그 구간은. 근데 아까 그 영상이 잘 될라나 모르겠다. 아무튼 거미는 잡을, 잡지 마세요.